계명문화대학교와 사단법인 대경융합산업발전협회는 지역 특화 분야 인재양성 및 평생직업교육 고도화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날 협약식은 계명문화대학교 박승호 총장, 대경융합산업발전협회 오대국 회장 등 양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이날 협약식은 계명문화대학교 박승호 총장, 대경융합산업발전협회 오대국 회장 등 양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양기관은 상호 협력 체계를 구축해 지역 특화 분야 인재 양성 및 평생직업교육 고도화를 도모하고 정보지식 및 사업교류를 활성화해 고등직업교육 거점지구 사업 운영 지원 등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공동으로 노력하기로 했습니다. 오대국 회장은 계명문화대학교와 상생협력을 통해 상호 발전은 물론이고 지역사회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박승호 총장은 양 기관이 가지고 있는 우수한 인프라와 경험을 바탕으로 지역 특화 분야 인재 양성 및 평생 직업교육 고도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도민방송티비 이윤지였습니다.